종목 스나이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포스원의 하창봉 팀장과 함께하도록 하죠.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외국인이 순매수 보인 종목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가장 많이 매수세를 보인 종목이 LG U+였습니다. 다른 종목들과도 4배 이상의 격차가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세한 내용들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 외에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지 이 부분도 알아보도록 하죠.
네, 오늘 말씀하신 대로 외국인이 4월의 마지막 날 많지는 않습니다만 260억 정도 코스피 시장에서 매수를 해줬다는 것에 대해서는 5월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져갔다 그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260억 좀 금액이 크진 않았기 때문에 종목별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편중된 흐름을 보인 것 같은데요. 한 5가지 종목을 미리 말씀드리면 그 종목은 LG U+, 대우조선해양, 기아차, 성광벤드, 와이솔 있는 것 같습니다. LG U+는 어제도 상승이고 오늘은 이제 10,000원까지 돌파하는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것 같고요. 기아차는 매수는 했습니다만 주가 상승 탄력성은 그렇게 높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성광벤드 대표적인 피팅 업체인데 한 23,000원대까지 올라오면서 조금 바닥권을 다지는 모습입니다만은 이것도 약간은 조금 무겁지 않나 그런 말씀드리겠고요. 이 5가지 종목 중에서 한 가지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은 대우조선해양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이 오늘 그 장중에 무슨 이야기 하나 나왔습니다. 노르웨이사로부터 세계 최초로, 한국 최초죠. 뭐 한국 화학 제품 운반선을 국내 최초로 뭐 수주했다. 공사 명명식이라 그러죠. 이제 그 작업 들어가는 걸 말하는데 그런 걸 했다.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사실 지난주에 삼성중공업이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발표를 하면서 약간 조선주는 뭐 현대중공업을 제외하고 나면 삼성중공업이나 대우조선해양은 바닥권에서 조금 올라오는 흐름을 좀 보였습니다. 아직까지 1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조금 부정적인 부분이 대우조선해양이 남아있습니다만은 시장은 이미 실제적으로 1분기 실적 자체는 어느 정도 좀 예상치를 크게 벗어나지 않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 좀 나오고 있고요. 올해 2분기에 실제적으로 대우조선해양이 한 40억에서 50억 불 정도 수주를 좀 기대한다고 합니다. 뭐 군함이라든지 시추선 관련해서 여러 가지 수주 모멘텀이 좀 있기 때문에 최근에 시장 악재 때문에 대형주 같이 빠진 상태에서의 약간 기술적 반등의 연장선에서 좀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거 좀 말씀드리겠고요. 차트 잠깐 보면은 실제적으로 오늘 장도 올라오고 해서 대형주에 대한 흐름을 좀 관심을 가져도 나쁘진 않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오늘 이제 27,000원에 있는 21선을 딱 올라타면서 양봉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뭐 당장 모레부터라도 추가 상승에 대한 여력 좀 열어두고 것 같고요. 투자자별 동향 보면 역시나 대우조선해양은 최근에 기관들이 실제적으로 4월 중순 이후에 계속 매수를 해오다가 외국인이 어제 오늘 대략적으로 각각 8만 주, 14만 주 정도 매수에 가담하면서 동반 양매수가 나온 종목이지 않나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뭐 경기 대응 민감주를 공격적으로 베팅하기 좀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유럽 쪽에서의 정치 자체도 조금 안정화된다는 걸 감안한다면 뭐 조선주 중에서는 사실 항상 두 종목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삼성 아니면 대우조선해양인데 다시 한번 제가 판단할 때 26,000원 전후한 가격에서는 매수가 좀 가능한 구간이다 보는 것이고요. 목표 가격에 대해서는 사실 기술적으로만 보면 한 28,500원 정도가 저항 라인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수준에서 대략 2,000원, 주가 상승 탄력성 9% 정도를 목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목표 수익률이 낮으면서 대형주를 선호하시는 분에 대해서는 대우조선 해양도 관심권역에 들어갔지 않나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네, 기관은 오늘 3천억 원 넘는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어떤 쪽으로 매수세를 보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top pick 종목 알아볼까요?
네, 사실 오늘 마지막 날인데 윈도우 드레싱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기관이 상당히 많이 좀 사준 것 같습니다. 3,500억을 샀어요. 코스피에서는 3,500억, 약간 안타까운 건 코스닥에서는 반대로 700억 이상을 매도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코스피에서의 흐름이 상당히 좋았던 것 같은데요. 대형주 흐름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종목 한 5가지 좀 선별해봤는데 살펴드리면요. 현대제철, SKC, GS, 하나마이크론, 일지테크가 있는 것 같습니다. GS 같은 경우도 자회사 GS칼텍스라든지 그런 자회사 실적 모멘텀으로 최근에 많이 빠졌다가 바닥권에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이고요. 일지테크는 상당히 좀 작은 종목입니다. 코스닥에 있는 작은 종목인데 이 종목은 이제 자동화 공장 설비 종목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떤 뭐 개별주 흐름입니다만은 기관의 단발적 매수가 들어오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현대제철이 들어왔다는 것도 상당히 특징적이네요. 이 종목 중에서 한 가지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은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최근에 보면 이제 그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뭐 하나마이크론 반도체 장비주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뭐 증권사에서도 긍정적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뭐 유진테크도 마찬가지고 국제일렉트릭도 마찬가지인데 하나마이크론 대표적인 반도체 후공정 패키징 업체라 그런 말씀드리겠고, 최근에 이 반도체주들이 올라갔던 그 모멘텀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멀리 봤을 때는 대만의 대표적인 반도체 회사 TSMC가 있습니다. 근데 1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이 발표되면서 어느 정도 바닥권 반등 흐름을 보였고요. 통상적으로 1분기는 비수기라 그러죠. 반도체는 보통 3, 4분기가 성수기로 넘어가는데 1분기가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메모리 가격 자체가 조금 반등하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의 설비 투자 가능성에 대해서 무게를 좀 줬지 않나 보겠습니다. 즉 현재 수준의 반도체 장비주는 어느 정도 실적이 뭐 서프라이즈하게 나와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설비 투자 확대할지 실제적으로 반도체 메이커 업체들이 설비 투자를 확대한다면 이러한 장비주 수혜가 예상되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으로 좀 올라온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요. 잠깐 차트 보면서 하나마이크론 주가 흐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이제 한 4월 초순에는 많이 빠졌었습니다. 큰 그림에서 보더라도 반도체주는 사실은 시장에서는 상당히 좀 소외받는 종목이었다 말씀드리겠고요. 워낙 최근 한 8개월 동안에 6,000원대 정도의 주가 낙폭이 과한 상태에서 올해 4월 초순 정도부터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바닥권 반등 흐름을 보여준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 제가 잘 안 끊는 선인데 추세선 잠깐 꺼보면요. 하락 채널에 상당히 약간 걸린 흐름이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 6,000원 정도부터 지금까지 대략적으로 20%가 올랐기 때문에 일단은 약간은 조정이 예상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하나마이크론에 대해서도 기관의 수급이 바참이 된다면 밑에서 올라오고 있는 수급선, 즉 6,700원대 정도의 눌림 조정이 왔을 때는 충분히 1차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지 않나 보면서 하반기 반도체 업종에 대한 업황 기대감이 살아있다면 하나마이크론에 대한 매수 관점이라든지 신규 보유 관점은 좀 유효한 종목이지 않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고가 기록한 종목도 확인해 볼 텐데요. 오늘 음식료 업종이 굉장히 좋았죠. 때문에 신고가 기록한 종목에서도 음식료 업종이 가장 눈에 띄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내용들 들어보도록 하죠.
네, 말씀하신 대로 뭐 내수주의 어떤 상승세, 그리고 최근에 어떤 신고가 흐름의 종목을 보면 정말 잘 가는 종목은 주가 상승 탄력이 한 달에 20, 30%까지 올라가지 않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한 5가지 종목을 뽑아봤는데요. 이 종목들이 대부분 4월 달에 20% 이상 오른 종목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목으로는 남양유업, 태림포장, 미래에셋증권, SBS, 진로발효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남양유업은 제가 좋아하는 거네요. 커피믹스죠. 이미 커피믹스 시장에서는 네슬레와의 격차를 상당히 좀 넓히고 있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미래에셋증권이 오랜만에 52주 신고가로 올라왔다는 것 자체는 증권사 중에서 지금 삼성증권이나 기타 종목은 조금 지지부진합니다만은 미래에셋은 워낙 상대 증권사 대비해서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52주 신고가에 들어갔지 않나 보겠습니다. SBS 같은 경우도 5만 원대 넘어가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준 것 같고요. 이 5가지 종목 중에서 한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은 진로 발효입니다. 종목 이름이 조금 어렵죠. 하지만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 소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술요. 술이라고 보통 주정이라 그러는데 소주는 이제 보통 에탄올 아닙니까? 그러니까 소주의 원료가 된 에탄올을 주정이라 그러고요. 국내는 한 10개 정도의 주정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그 상당히 흐름이 있는데 주정 가격을 제가 좀 조사해 봤더니 지난해 7월달 같은 경우에는 보통 200리터 단위로 거래가 되나 봅니다. 지난 7월 달에 한 200리터에 34만 원 하다가 또 지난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한 36만 원까지 올라갔다 그런 말씀드리겠고, 최근에 하이트 진로가 인도 시장에 대해서 공략을 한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주정회사들은 실제적으로 어느 정도 뭐 소주를 아예 판매하는 하이트 진로나 뭐 이런 회사들보다도 원료를 공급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음식업종 그리고 가격 증가량이 조금 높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고요. 그런 와중에도 조금 심하다 싶을 정도로 좀 많이 오른 거는 같이 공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 잠깐 보면서 말씀드리면요. 좀 심하다는 표현을 제가 왜 썼냐 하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12,500원 정도 연초하던 것이 지금 19,000원이니까 얼추 80% 이상 올랐다 말씀드리겠고요. 실적은 나쁘진 않습니다. 한 130억 정도 지난해 나왔으니까 뭐 지금 시가총액이 1,400억이면 PER가 한 100 정도 되죠. 원래 음식업종이 PER가 이렇게 높진 않은데 그만큼 지금 시장의 흐름 자체가 내수 음식점에 몰리다 보니까 속칭 overshooting and 쏠림 현상이 지금 진로 발효의 주가 상승을 이끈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매매 전략은 조금 간단할 것 같아요. 최근에 이런 종목이 또 가는 종목이 계속 더 간다고 월봉 보니까 실제적으로 한 최근 6년 만에 최고가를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매물 공백이 조금 없다는 걸 생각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에 대해서는 굳이 미리 많이 올랐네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조금 보유하시고 신규 만약에 그 약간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은 상승 탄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뭐 쉽게 꺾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1차 조정 올 때는 단기 공략을 위한 매수 자리는 좀 괜찮은 종목이지 않나 그렇게도 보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장에서 가장 강했던 업종과 테마를 얘기해보는 시간이죠. 이슈 스나이퍼 시작하겠습니다. 4월은 대형주들에게는 가장 잔인한 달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참 부진했기 때문인데요. 반면에 코스닥 쪽으로는 나름대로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대형주들이 과연 언제쯤 돌아올 수 있을까요? 기사 통해서 먼저 전망 체크해보도록 하죠. 5월에는 대형주가 돌아온다라는 제목으로 대형주의 화려한 귀환을 예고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내외 불확실성에다 새 정부의 정책 기대감까지 맞물리면서 그동안 중소형주가 승승장구했다면 이제는 수익률 키 맞추기가 진행되면서 대형주가 힘을 받을 것이라는 분석인데요. 올 들어 대형주가 부진하면서 중소형주의 쏠림 현상이 뚜렷했습니다. 경기 부진과 엔화 약세에 따른 실적 부진 우려로 대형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됐기 때문인데요. 반면 중소형주는 기관과 외국인이 사자에 나선 데다 중소기업 육성이라는 정책 기대감이 함께 맞물리면서 꾸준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중소형주 위주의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고평가받고 있으며 valuation 측면에서 과속 단계에 접어든 만큼 차익 실현 욕구가 높아질 것이다 라는 분석인데요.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형주로 다시 매기가 몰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시장은 언제나 다시 균형을 맞추려는 속성이 있죠. 4월장 들어서 대형주들이 계속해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때문에 코스닥의 중소형주 쪽으로 너무 고평가되면서 다시 대형주 쪽으로 돌아갈 것이다, 매기가 쏠릴 것이다 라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에 대응해서 우리는 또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자세한 내용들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오늘 이슈를 한번 보니까 오늘 장을 그대로 표현한 어떤 이슈지 않나 보겠습니다. 제가 근데 미리 말씀드리는 것은 5월이니까 대형주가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제 4월 달까지 워낙 대형주가 조금 약했기 때문에 5월 달에는 올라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해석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 역사 최근 한 6년간 데이터를 보면 항상 5월 달은 약간 증시가 조금 조정을 보였었는데 실제로 이번 2013년도 같은 경우는 이례적으로 3, 4월 달에 미리 먼저 몰매를 맞고 대형주가 좀 약했죠. 엔화라든지 실적 부담 자체가 좀 약했기 때문에 우리 역발상적인 측면에서 5월 달로 넘어가면 5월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5월 달에는 4월보다는 오히려 대형주의 어떤 키 맞추기, 좀 표현 자체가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대형주의 키 맞추기입니다. 실제로 대형주는 계속 가고 뭐 중소형주 계속 빠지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 그 기사 내용이 나와 있는 대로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의 어떤 디커플링 자체를 조금 갭을 메꿔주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 같고요. 그 기사 이면에도 보면 역시나 그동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약간 차익 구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는 계속적으로 나왔던 이야기죠. 코스닥 같은 경우가 신정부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다는 거 말씀드리겠고, 상대적으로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가장 발목을 잡았던 것이 바로 자동차와 철강 엔화 약세입니다. 엔화 자체가 실제로 100엔을 돌파하냐 마냐. 근데 실제적으로 엔화가 지금 100엔을 못 가고 있습니다. 97엔 정도 밀려 있는데 그러한 흐름 자체, 엔화의 흐름 자체가 조금 주춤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한다. 또 한 가지 마지막은 바로 외국인입니다. 올해 2013년도 대형주 약세를 잡고 있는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연초부터 나왔던 뱅가드발 수급 우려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미 지금 한 60% 정도가 소화됐다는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5월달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높아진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중요한 거는 사실 이제 뭐 외국 대형주가 가고 중소형주가 조금 지지부진한 키 맞추기의 가장 큰 키워드는 외국인 수급입니다. 실제적으로 외국인이 계속 현재 들어서 4월 달까지 제가 집계를 해보니까 대략 5조 원 이상을 팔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매도세가 조금 진정되면서 매수로 가담되는지 여부가 사실은 대형주 키 맞추기의 강세가 될 것 같고요. 또 하나가 중요한 것은 중형주 같은 경우는 과연 그러면 기관들이 어느 정도 중소형주 최근에 외국인 기관이 거의 많이 올렸었는데 이 부분에서 차익 실현 욕구가 과연 어느 정도 나오냐에 따라서 키 맞추가 될 것이냐 아니면은 정말 역전, 대형주는 강세, 중소형주는 약세로 갈 수 있느냐가 좀 판가름 되지 않겠나 보겠고요. 잠깐 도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 도표 같은 경우는 현재 4월 달까지 오늘까지 진행된 시장을 그대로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현재 보이는 파란색이 바로 최근에 오늘까지의 중소형주에 강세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철저하게 3월 초순부터 파란색은 2월 14일이네요. 제가 늘 강조드렸던 2월 14일부터 계속적으로 중소형주 강세가 왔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시장의 발목을 잡았던 엔화, 검정색으로 표기됐는데요. 실제적으로 계속적으로 엔화는 상승 흐름을 이어오면서 한 100엔에 대한 기대감이라 될까요? 두려움이라 할까요? 약간 같습니다만은 최근에 일본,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양적 완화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 엔화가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라 실제로 지금 달러가 약하다 보니까 오히려 엔화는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아직까지는 100엔에 대한 저항을 받고 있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이런 와중에도 현대차를 필두로 한 경기 대충 민간주, 즉 엔화 때문에 가장 타격을 많이 받은 섹터가 바로 두 가지 섹터가 있는데 그것이 하나가 자동차 섹터고 두 번째가 철강입니다. 하지만 최근 이번 주 들어서 현대차라든지 포스코, 기타 현대제철 같은 종목이 바닥권에서 조금 반등을 한다는 것은 전체적인 흐름에서 봤을 때 약간은 이 세 가지 선이 다 수렴할 것 같다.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키맞추기입니다. 수렴한다는 것은 그동안 뭉쳐있던 엔화 약세 때문에 힘들어했던 대형주가 조금 반등을 해주고 또 파란색이죠. 가파르게 올라갔던 중소형주가 약간 차익실현으로 내려오면서 엔화는 수렴 가는 과정, 즉 현재 수준에서 5월달에 대한 기대감은 사실 약간은 시장이 그래도 체질적인 면에서는 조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장을 기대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이슈지 않나 보겠습니다.
네, 과연 5월장에는 대형주들이 돌아올 수 있을까요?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대형주가 돌아오기 위해서는 일단 외국인 수급이 받쳐줘야 되고요. 환율까지 꼼꼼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꼭 주목하면서 바라보시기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이슈 스나이퍼였습니다.
네, 올장 한마디는 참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어저께 내일장을 기다리며 내일장 한마디를 오늘은 좀 올랐으면 싶다 생각을 했는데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참 많이 올라서 기분이 좋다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오늘의 4월 30일 마지막 거래일은 5월을 기대하게 하는 큰형님의 포효였지 않나 보겠습니다. 잠깐 올장 수급 동향을 잠깐 봤는데요. 오랜만에 제가 쓰는 표현입니다. 차화정에 전자를 붙여봤는데요. 오늘 매매 동향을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금 공이 다 전차화정을 샀습니다. 보통 차화정에다가 전기전자까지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양매수가 들어왔고요. 뭐 약간 화학주 같은 경우는 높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래도 기관 쪽에서 어느 정도 각각 200억 이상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주도주를 할 수 있는 전기전자의 강세 속에서 약간 부진했던 철강이라든지 기계, 철강이라든지 화학, 정유 같은 섹터에서 기관의 매수가 받쳐주면서 체질적인 면에서 봤을 때 상당히 좋았다 그런 말씀드리겠고, 오늘 장의 가장 큰 키워드는 저는 바로 삼성전자 150만 원 돌파에 상당한 많은 비중을 뒀습니다. 물론 기관이 사고 있었던 것도 있습니다만 오늘은 외국인까지도 삼성전자의 매도세를 조금 주춤시켜주면서 종합주가지수 지수 61선에 대한까지 올려놨다는 겁니다. 물론 장중한때 1968포인트에 위치하고 있는 61선에서 약간 저항을 받았습니다만은 그림적인 면에서 잘 보시면 지난번에도 한 말씀드린 것 같아요. 밑에 있는 뭉쳐있는 이번 한 달 동안에도 상당히 1900선에 대한 지지력을 보여줬던 장이었기 때문에 5월 달에 대한 기대감 조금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올라와도 문제지만 중요한 건 올라왔기 때문에 오히려 더 5월 달에 대한 약간 대형주의 경기 그 순환매성 매수에 대한 기대감 가는 것이고요. 보통 61선 가면 조금 저항을 받습니다만은 만약에 수요일 날, 내일은 시죠, 목요일이죠. 목요일 정도에 한 번 더 외국인 쪽에서 조금 더 공격적인 베팅을 해줄 수 있다면 이걸 돌파하는 일시적인 overshooting. 아직 2000선을 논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어느 정도 대형주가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보니까 코스닥이 오늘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아까 장 후반에는 SM이라든지 YG엔터 같은 종목들이 한 30분 정도를 남겨놓고 갑자기 10%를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뭐 엔화 때문에 SM의 주가가 실제 좀 약할 것이다 그런 이야기 좀 나왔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사실은 개별주 같은 경우는 먼저 팔고 보는 겁니다. 오늘 기관들이 700억 정도 팔았지 않습니까? 계속 누차됐던 것이, 누차 강조드린 것이 코스닥에 강할 수 있는 첫 번째 키워드는 코스피, 즉 대형주의 변동성이 약할 때였다. 하지만 거꾸로 오늘은 오히려 코스피에 많은 자금과 관심이 몰리고 대형주의 강한 흐름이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코스닥에서는 차익 욕구가 들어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대형주가 강할 때 코스닥 빠진다고 덥석덥석 사시면 안 돼. 물론 그렇게 많이 망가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약간의 숨고름이 필요한데 실제적으로 그러한 흐름을 약간 주지하시면서 장을 좀 보셔야겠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내일장 한마디, 오늘의 장의 반등 자체를 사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저는 오늘 주 내일 모레 열리고 있는 유럽 쪽에서의 금리 인하 모멘텀, 미국에서의 FOMC에서의 양적 완화 모멘텀이 미리 선반영되면서 올랐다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노동절 연휴 때문에 증시는 우리나라는 하루 쉽니다만은 쉬는 동안 그리고 목요일까지 기대한 만큼이나 유럽이나 미국에서의 약간 확실한 코멘트, 조금 더 훈풍을 불어넣을 수 있는 뉴스가 들려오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